음, 일 번, 이 번 우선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하고 이 번. 일 번 볼게요, 여러분들. 일 번. 어, 제품사와 뭐를 이용하여? 가격을 이용하여 제품을 제품사별 최고가를 표시하세요. max가 아니라 라지가 나오셨네요, 여러분들. if가 나오셨어요. 조건이 뭐예요? 얘가 조건인 거예요, 얘가. 캐논, 니콘, 올림푸스, 니, 소니, 펜탁스 얘네들이 조건인 거죠. 그러면 if 들어가시고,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내가 원하는 게 캐논이죠. 그럼 캐논이 어디 들어있어요? 제품사에 들어있죠. 요 영역에서 최근 들어갈 거니까 쟤네들은 바뀌시면 안 되시잖아요, 여러분들. 어디? 캐논에 해당하는 캐논이 에이 이십일 셀에 있잖아요. 캐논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캐논, 니콘 바뀌셔야 되니까 셀을 참조를 하시는 거고, 최고가네 금액이죠. 여기 가격 에프 사. 우선 엔터 치시고, 근데 최고가가 max가 아니라 뭐가 나오셨어요? max 나오시면 편한데, 그쵸? max 나오시면 얘를 뭘로 묶어주시면 돼요? 그냥 max로 묶어주시면 되시는데 max가 아니라 뭐가 나오셨습니까? 라지가 나오셨네. 그럼 라지로 묶어서 그리고 맨 뒤에 쉼표 찍고 최고가 일, 두 번째 큰 값 이, 세 번째 큰 값 삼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라지는 이 array에 if 값 자체가 들어가시는 거고, 거기에서 순위, K는 순위, 순위는 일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컨트롤 shift enter 치시면 결과값이 나오시겠죠. 그리고 쭉 채우기 핸들 해주시면 됩니다. 음, 같은 문제인데 이번에는 평균이 나오셨네요, 여러분들. 근데 조건이 좀 많아요. 조건이 좀 많습니다. 거기 볼게요. 제품사와 가격을 이용하여 이 영역에, C 영역에 제품사별 가격이 그냥 가격이 아니네. 오천 초과 이백만 이하. 조건이 몇 개예요? 제품사 하나, 오십 초과 하나, 이백만 미만 하나, 아, 이하 하나. 조건이 총 몇 개예요? 세 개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조건이 세 개니까 어떻게 적어요? if 쓰시고 조건이 세 개잖아요? 근데 and야. 둘, 셋, 쉼표. 세 개니까. 하나, 둘, 셋. 그러면 여기 뭐의 평균 구하세요? 가격의 평균? 가격 잡아놓으세요. 어차피 뭐 나중에 줄 거니까. 이렇게. 어차피 앞에다가 다시 찍으면 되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러면 우선 우리는 true 값을 먼저 줬습니다. true 값을 먼저 줬어요. 조건 안 줬어요. 이제 조건 줘야죠. 여기에다가 조건 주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 첫 번째 가로에다 클릭하시고 조건, 제품사가 캐논, 캐논 첫 번째, 두 번째요. 가격이 초과래. 오십만 초과. 그리고 가격이 이걸 봐야 되겠다. 가격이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이백만 이하. 그러니까 첫 번째 조건, 제품사가 캐논, 그리고 가격이 오십만 초과 이백만 이하인 데이터를 뭘 구해요? 평균 구할 거죠. 앞에다가 뭐 적어요? average. 그리고 뭐 하시면 돼요? 컨트롤 shift enter 치시면 이게 이제 샵으로 나오시면 공간이 부족한 거니까 늘려주시면 돼요. 음. 네, 이렇게.